안녕하십니까, 김영준입니다. 오늘 이슈 포인트는 FOMC회의 관전 포인트하고요. 그리고 지금 국채 발행이 되고 있는 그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국채 발행되는 상황을 봐서 그 현황을 보면서 국채시장 또 상황은 어떤가 이걸 한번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정 한번 살펴보죠. 이제 빅이벤트 구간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후반부로 진입하고 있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7월 빅 이벤트요. 그래서 이제 FOMC회의 여기가 지나고 나면은 Blackout 기간도 이제부터는 끝납니다. 28일부터는. 그래서 오늘까지 지나고 난 그런 흐름을 보면은 이제 FOMC 미팅 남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31일에 재무부 경제정책 보고서가 나오거든요. 요것도 한번 좀 짚어보고 넘어가야 될 것이고요. 그리고 이 국채 공급 일정도 지금 2년물, 5년물 지났고, 2년물 FRN 남았고 7년물 남았고, 끝까지 이거 방심하면 안 됩니다. 끝에 가가지고 이 7년물짜리가 사고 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27일까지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, 기업 실적은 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좀 별로였죠. 오늘 메타 나오고 내일 아마존 이렇게 이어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후반부 쪽으로 접어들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지나도 내일 ECB BOJ 통화정책회의 또 살펴봐야 될 테고, 그거 다 지나도 이제 8월 들어가서도 이쪽에서 이제 국채 수급이 결정이 되고 잭슨홀 미팅이 남아있다, 이렇게 보셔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어제 장 마감하면서 팩웨스트 이쪽 지역은행이 주가가 급락을 했잖아요. 그러면서 다른 이제 지수들도 약간씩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도 밀리고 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었는데, 이렇게 지역은행 하나가 20 몇 프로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. 근데 이게 M&A 이 스토리 때문에, 그러니까 뭐 이렇게 주식 교환 비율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내렸다라고 하는데, 오늘 또 그만큼을 또 넘어서는 그런 급등락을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. 그렇다면은 이 지역은행 쪽에서 나온 악재라기보다는 이제 해결의 시작이다. M&A의 시그널을 주면서 이제 해결 수순을 밟기 시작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역은행 쪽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듯이 이 M&A가 진행 중이다, 물밑에서 진행 중이다, 이 말씀 계속 드려왔었고, 그것이 이제 가시화되고 있다, 이 상황으로 이제 점차 진행이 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가지 악재는 좀 완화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, 또 다른 악재, 그러니까 국채 공급 일정 이런 것들은 좀 수급이 좀 계속 부담스럽다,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이 7월 후반에 국채 공급되는 일정만 보더라도 제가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이제 2년물이 그제 발행이 됐고 5년물이 어제 발행이 됐고요. 그리고 이제 FRN 오늘 발행되고 7년물이 내일 발행이 되거든요. 근데 입찰 경쟁률 같은 거 보면은 이틀 전에 발행된 거 2년물을 봤을 때 2.78배 나오고 지난 2.86배 나왔거든요. 지난달에. 그리고 그 전달에는 2.88배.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좀 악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그리고 전분기에는 3.2배. 그리고 외국인 지분율도 65.4%, 전달에 68%, 전전달에 72%, 그리고 전분기 68%. 그러니까 이게 추세적으로 경쟁률도 그렇고 외국인 지분율도 그렇고 좀 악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, 5년물 같은 경우에는 입찰 경쟁률은 지난달이나 뭐 지지난달보다 좀 좋아졌어요. 2.6배, 지난 분기보다도. 근데 이 수치가 약간 좀 뭐라 그럴까, 좀 부풀려졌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이유는 외국인 지분율 자체는 지난달에 68%보다 낮아지고 지지난달에 73%보다도 낮아지고 지난 분기보다도 낮아지고, 그러니까 외국인 지분율이 오히려 좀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놓고 본다면은 2년물도 그렇고 5년물도 그렇고 좀 안 좋아지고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수치상으로는 뭐 보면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FRN은 좀 금액도 적고, 그리고 이보다는 이제 7년물 마지막에 27일에 발행되는 것을 좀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금액도 꽤 크고요. 350억 불요. 그리고 항상 그랬듯이 2년물, 5년물 다음에 거의 마지막으로 7년물이 시장 분위기를 결정짓는다라는 그 관점에서 놓고 본다면은 7년물 끝까지 한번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. 이건 악재성 재료가 아직도 남아있다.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금리 자체도 이 최근에 단기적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, 좀 불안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위에가 1개월, 2년, 10년 모두 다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. 근데 이것이 최근에 좀 올라왔었던 단기 급등했었던 그 10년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확 올라온 거잖아요. 가격으로 놓고 보면. 그 다음에 좀 조정을 보이고 있는 모습. 이걸로 감안한다면은 뭐 그렇게 좀 많이 안 좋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고, 또 단기적으로 지금 수급이 안 좋잖아요. 입찰이 진행되고 하니까요. 발행시장 쪽에서도 좀 부담이 되고 하니까 유통시장도 당연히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모습이 아마 이제 오늘 내일 정도가 그 피크가 될 테니까 여기서 조정을 뭐 이 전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여기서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하고 다시 좀 박스권으로 안정을 찾아간다라고 한다면은 큰 무리는 없겠는데 좀 수급의 부담은 지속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는 이 추가 금리 인상 확률이요. 오늘 인상을 하고 그 끝이 아니라 지금 550에서 575bp 그 확률이 다시 또 올라오고 있어요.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 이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이제 인상을 해가지고 525, 550 이제 이 푸른색의 확률은 끝나는 것이고, 그 다음부터는 이 오렌지색의 확률들이 좀 관심권이 될 텐데, 이것이 점차 계속 올라오면서 그 6, 7월에 이렇게 만들었었던 고점 부분까지 이미 이렇게 올라온 상태거든요. 그러다 보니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행시장 쪽도 약간 불안하고, 그리고 회의를 앞두고 이렇게 또 추가적인 금리 인상 확률은 거의 없을 거라고 기대됐었는데 이렇게 지금 시장 상황이 조금씩 부담을 주고 있다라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은 지금 발행시장과 유통시장 모두 다 안정되지 않은 상태, 그러니까 채권시장 쪽이 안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다른 시장 쪽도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, 오늘 FOMC 회의 내용은 아직도 불확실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대강 짐작은 가지만 그분들이 좀 확 바뀔 것이다. 그러니까 매파적인 그런 모습에서 비둘기적인 모습으로 확 바뀔 것이다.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끝에 부분에 제가 좀 이거는 그냥 재미로 보자 이런 관점에서 한번 봤습니다. 이게 5월 회의 때 그 FOMC 회의 전후에 주가 흐름이었습니다. 나스닥 30분 흐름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시간대로 보면 한 요 정도 흐른 거죠. 그리고 이제 좀 이따 회의하면은 이렇게 난리를 칠 것이다 이 얘기인데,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회의하고 이제 코멘트하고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여기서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쭉 올라가요. 그리고 뭐 이제 기자들 얘기가 나오고 또 이제 향후 전망 같은 거 얘기하면은 쭉 빠지는 그런 경향이 5월에도 나타났어요. 그럼 확답을, 그러니까 향후에 대해서 금리 전망에 대해서, 그러니까 기준금리 전망에 대해서 비둘기적인 확답을 주지 않는다면 또 이렇게 될 확률도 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이러한 움직임에 대한 반작용이 그 다음날 나타나기는 하지만 그 이후의 문제는 시장 분위기에 따라 달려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, 7년물 국채 입찰이 또 있잖아요. 그렇다면은 5월에 이런 모습하고도 아주 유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 무리하지는 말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게 현재 시점이거든요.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. 그 전날 이제 무슨 좀 악재성 재료 때문에 막판에 좀 흘러내린 것도 아주 비슷해요. 지난달에도 이렇게 좀 흘러내린, 여기서 흘러내린 그런 모습이고, 막상 이제 본 게임에서 이렇게 흘러내렸는데 지금도 미리 흘러내렸단 말이에요. 요 본 게임에서 어떻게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올랐다가 또 쭉 빠지는 것인지. 그래서 8월 잭슨홀도 있기 때문에 무리할 이유는 없다. 오늘은 그냥 흘러가는 모습 확인할 필요가 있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포인트 정리해 보겠습니다. FOMC 이벤트 너무 큰 기대보다는 확인을 하는 과정이다. 이렇게 볼 필요가 있겠고, 악재는 지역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해소 수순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국채 발행시장 쪽이 안정이 되지 않고 있다라는 점, 그 점은 숙제도 남아있다. 이렇게 좀 볼 필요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회의 결과들을 미리 좀 예측을 하면서 그렇게 좀 성급하게 접근할 것이 아니라 회의 결과 보고 또 시장의 반응을 보면서 이 8월로 이어지는 중기적인 이벤트들이 있으니까요. 잭슨을 포함해 가지고요. 그리고 7월 말에도 이 재무부 쪽에서 내놓는 자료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좀 이벤트성 재료들을 좀 맞이하는 그런 기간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중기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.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